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젊은이들은 각자 다른 꿈의 목적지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쉽지만은 않은 취업이라는 그 길에 이정표가 되어, 나침반이 되어 대구과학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이 동행합니다. 대학, 기업, 지역사회, 동행, 그 이유 있는 가치 실현. 대구과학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혹시 남들과 같은 형태로 스펙 쌓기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하고 있나요? 아직도 취업을 넘기 힘든 벽, 열기 힘든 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을 유심히 봐주세요. 누구와 함께하는지, 어떤 프로그램과 함께하는지에 따라 취업의 결과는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곳은 교육에서 취업까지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대학과 기업, 지역사회가 함께 동행하는 교육부 산학협력 선도대학 지원 사업인 대구과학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더 파인드 프로젝트라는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기술정보, 헬스케어, 에듀케어의 전문 인재를 발굴 양성하여 지역사회의 지원 및 협약, 대학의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부터 기업이 원하는 현장 업무를 직접 연결하여 교육에서 취업까지 이루어지는 체계적인 환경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교육에서 취업, 그리고 모두의 행복이라는 아름다운 동행을 함께합니다. 그럼 아름다운 동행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구과학대학교의 핵심 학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술정보 전문인재, 컴퓨터 정보과, 스마트 웹 콘텐츠과, 그래픽, 쓰리디 프린팅, 소프트웨어 등 아이씨티 분야 인재를 양성합니다. 측지정보과, 측량, 지적, 드론 등 전문가 직접 교육으로 공간정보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건축 인테리어과, 안전성 검증이라는 차별화된 교육, 건축물 안전진단 및 유지보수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헬스케어 전문인재, 간호학과, 권역외상센터와의 연계 특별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중증 외상간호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치위생과, 전국 유일 특수교정 전문 치위위생사 양성과정으로 최고의 시뮬레이션 실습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듀케어 전문인재, 유아교육과, 장애 영유아를 위한 체계적인 전문교육으로 역량과 인성을 갖춘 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 지도과, 위기취약 청소년을 위한 인성과 역량을 갖춘 아동 청소년 지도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건강을 위한 레저 스포츠과, 환한 세상을 위한 안경 강화과도 함께합니다. 삶의 행복 실현 중 하나인 취업을 위해 교육에서 취업까지 한 번에 이루어지는 연결의 환경을, 가치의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취업이라는 험난한 길을 함께합니다. 대구과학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